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어디를 나왔느냐, 인제 빙어축제에 나와 있습니다. 와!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인제 빙어축제에서 굉장히 저희가 빙어도 한번 잡아보고 갖가지 놀이를 하면서 좀 이 축제를 즐겨볼 건데요. 와보신 분 있나요? 어? 아, 뭐야, 여기 와봤어?
가족들이랑.
아, 가족들이랑. 딱 봐도 얼굴부터 안 오게 생겼죠?
아, 에이, 이 새끼.
<laughs> 어, 뭐야, 야, 빙어 파는데?
아, 이거, 이거요?
이거 그냥 잡고 갈까요, 저희?
<laughs> 야, 낚싯대 이제 여기다 넣어.
금인데 이거 이거?
<laughs>
뜰채? 아, 아,
어, 야, 뭐야, 잠깐, 이거 미끼야?
이거 손으로 잡아 숫자 껴야 돼요.
어, 뭐야, 살아있는데?
죄송한데 먹방 가능합니다.
어,
하나도 안
아, <laughs> 아, 먹을 수 있어?
아, 아, 먹어.
오? 어, 뭐야, 베어그릴스.
와.
<laughs> 빙어가 여기 있었네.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잡았다.
<laughs>
어, 야, 좀 무서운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운전해라.
뭐야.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어디까지 가? 야, 거기 가면 안 돼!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진짜 땅이 너무 미끄러워서 얼음이 위여가지고 이거 진짜 조심히 걸어야 됩니다.
야, 왕년에 팥빙수 좀 만들었냐?
어, 뭐야, 빙수 만들고 있어. 뭐야.
어, 뚫린다.
어!
오, 오, 뭐야, 물 나와, 물 나와, 물 나와. 오! 오! 오야, 무거워. 아, 추가 있네. 내려가야 돼서. 내려가야 돼서 여기 이렇게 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우린 이런 거 안 쓰지. 야, 돌 갖고 와라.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얘를 잡아서
왜, 왜, 왜 그러세요?
해줘. <laughs> 어, 자, 잡았어, 잡았어. 미안해. 아, 얘가 찌르니까 물 나와. 아, 아, 아! <laughs> 자, 여러분들 구멍 속에 고프로 넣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촬영 중입니다. 빙어가 있나 없나? 아따, 유시현 선생님 거의 미끼 꽂기 달인이에요.
네. 저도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형이 지금 저한테 맡겼잖아요.
어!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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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잡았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뭐야?
경험자.
아,
<laughs>
제가 드니까 바로 잡히는 거잖아요.
아, 여기 맞나 보네.
어, 뭐야? 야, 엄청 큰데? 어, 우리 또 첫 빙어 뽀뽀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 아 뽀뽀해줘.
어, 뭐야, 진짜 한다고?
아!
아!
아, 나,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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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야, 뽀뽀하자마자 죽을 것 같은데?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자, 그러면 진짜 우리가 빙어를 잡긴 했는데 그래도 물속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멸치 송일상 선생님께서 <laughs> 네, 팔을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보겠다 합니다. 가자! 와, 진짜 들어가? 오!
아,
오, 미쳤어! 오!
잠깐만요, 빨리.
어,
아!
어, 어, 우리 육십만 원, 어휴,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아! 아!
어, 좋아요. 낚시. 어, 좋아요.
느낌이 올 때 말라겠습니다.
집중하면 입을 벌리는 스타일이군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잡힌 것 같다고?
네.
그래? 들어봐.
아까보다 무게 더 무거, 무거워졌습니다.
에이. 오! 오, 진짜요? 오!
아, 제가 뭐라 아셨습니까? 잡았다!
역시!
야!
와, 이것 봐. 잠깐, 너네 뭐 했냐? 뭐야, 이거 뭐야? 언제 만들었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언제 만들었어? 유시야, 이놈 뭐야? 야, 근데 너네 잡긴 잡았냐?
아, 누굴 무시하시나?
잡힌 거 같냐?
어허, 봐봐.
어, 입질이 왔어요?
입질 왔어?
그럼요.
아, 진짜로? <laughs> 아니, 아니, 잡았다며.
아.
자, 여러분들, 이게 또 저희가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요 구멍 뚫린 데다가 요거 그냥 해가지고 이렇게 쭉 빨아들이면 그대로 얼음 바주카 되는 거거든요.
와, 빨리는 소리 봐.
와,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시원아.
어, 야, 쟤, 쟤, 야, 쟤.
한겨울에 사, 한겨울에 사람 등짝에다가 물을 뿌리는 거 도대체 무슨 심보죠?
에, 아예, 유시야. 드디어 너와의 승부를 가릴 때가 왔다. 야! <laughs> 어, 어, 강하구나. 어, 지금 소정이 경험 잘했는데 지금 못 잡는 거예요?
아, 창피하게
아,
아직 이거는 운이죠, 운.
진짜.
아, 운?
아이, 뭐래! 아, 진짜. 야, 비켜봐. 아, 진짜.
어? 뭐라고?
잡은 거 같아요.
나니?
잡았다고?
잡은 거 같은데? 이거 미끼 한번 간 거야, 미끼.
아유 아유 아유. 진짜. 형 하는 거 보라고.
야, 너 일로 와봐.
여러분들 추모합시다. 집 떠나와 열차
방생해주죠.
마, 뭘 꼬라보노?
타고. <laughs> 어, 뭐야?
야,
어, 이거는?
전설의 엑스칼리버.
어, 이게 엑스칼리버인가?
아니야, 엑스칼리버 아니야.
여기서 뽑잖아요. 여기 낚시 잘해요.
어, <laughs> 빅스칼리버.
킹스칼 야.
아, 아, 일상이 못 뽑아.
아!
띠띠빵빵 비켜나세요.
내일 모레면 삼십 대입니다.
에이, 띠띠빵빵. 아, 사고 나요.
야,
아! 좌회전, 좌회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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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려, 죽여버리기 전에. 내려.
자, 재원아 타. 내가, 내가 너 태워줄게.
어? 감동인데.
재원아, 내려.
와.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 한 시간 동안 두 마리 잡았는데 이제 빙어 잡기는 그냥 여기서 그만하고 저희 딴 거 놀러 가겠습니다. 철수!
영희, 영희.
철수! 하, 철수형? <laughs> 혼자서 미끼 끼우고 있는 송일상 씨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열심히 하죠?
잡았다 드디어. 아.
다 꼈대요. 저희 철수할 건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뽑아.
봐봐 봐봐.
오!
오, 드디어 오래 기다린 끝에.
눈물 나.
와, 야, 이거 아주 실한 놈이네. 집 떠나와 열차 타고.
고민.
<laughs>
잡았다! 잡았다!
뭐라고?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
저 빼주세요!
와, 갈라니까 막 잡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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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뭐야, 우리 지금 몇 마리야, 몇 마리? 와, 다섯 마리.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아, 재현아! 아, 아, 너는 왜 또 잡혀?
아, 뭐야, 재욱이가 잡혔네 지금.
지금 잡혔는데요?
야, 들어가라.
야, 재욱이 잡혔다 지금. 아, 뭐야, 또 잡혔어?
아! 아유, 씨.
아유, 그만 잡혀라, 그만 잡혀. 저희 지금 몇 마리 잡았냐고요?
네.
몇 마리 잡았을 것 같아요?
네 마리?
네 마리? 아, 우리 너무 조금 봤다.
그니까, 아.
아, 저희 지금 다섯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차이네.
<laughs> 아, 몇 마리 잡았어요?
다섯 마리 정도.
오, 하나, 둘, 셋. 달려! 오빠 달려! 오, 먹을라 그래, 먹을라 그래. 어, 애들이 막 간봐. 지금 점심시간이라 배고파가지고. 어, 지금 딱 한 시거든요, 여러분들. 오, 물어, 물어. 음.
두두두두두두. 조금이 조금이.
와.
아유, 들어가.
자.
어.
와, 여러분들 저희 여섯 마리 다 잡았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희 이거 먹이 이제 빙어들도 배고플 거 아니에요? 이거 다 줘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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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도 모르게 줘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져가지고. 어, 그리고 스포츠 피플 아니지?
또 잡았어요.
네. 와, 씨.
어?
또 잡았어요.
빙어의 신 빙실이구만.
여기 있어.
Do just what you want. You're the one I trust, and I always be around when I need some loving, baby.